육백이십육 번은 k의 범위가 주어졌고 이 실수 k에 대하여 원점에서 곡선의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 구해볼게요. 그러면 곡선부터 그려줘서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요건 삼 차 함수 최고차항이 플러스 일이고 그리고 k의 범위가 영과 이니까 이케이는 이런 범위가 되겠죠. 그러면 삼 차 함수는 영, 영, 사, 영을 지나고 그리고 이케이는 영과 사 사이에 있으니까 어차피 삼 차 함수의 그래프 꼴은 이렇게 되겠죠. 여기가 이케이 지점이 될 거고 문제는 음, 이 원점에서의 원점에서의 접선, 두 접선 요거 하나랑 그리고 또 이거 하나가 있겠죠. 이렇게 여기는 접점 위에 접선, 그리고 여기는 영, 영이 지나고 이 접선의 방정식도 영, 영이 지나겠죠. 그럼 여기는 음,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영 값이 기울기 엠원일 거고 얘는 접선의 기울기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 접선의 방정식이 영, 영을 지난다 라고 하고 이 엠투의 기울기를 구해줘야겠죠. 그러면 엠원 곱하기 엠투는 k에 관한 식이 될 거고 이 k에 관한 식을 k 값의 범위 안에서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럼 먼저 요거 도함수 값을 알아야 되니까 y prime x는 곱셈 미분 엑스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그리고 x, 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그리고 x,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음, 미분될 거고 일단 x는 영일 때 엠원 기울기 영 대입하면 여기는 영 돼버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케이니까 팔케이가 엠원이 되겠죠. 요거는 쉽게 구할 수 있고 여기 그러면 여기는 이 접점 t, t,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케이 위의 점이니까 y 마이너스 t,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케이 좀 식이 복잡하긴 하겠지만 계산해 볼게요. 접선의 방정식, 그럼 기울기는 여기다 t 값을 대입하니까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케이 그리고 t, 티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t, 티 마이너스 사 되고 이게 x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 접선의 방정식이 영, 영을 지나는 거니까 영 그리고 얘가 영 그러면 마이너스 t가 양쪽 곱해져 있죠. 그럼 마이너스 t, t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t는 영 값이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 t를 나눠주면 그러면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 케이 그리고 여기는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t, 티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t, 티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그러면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k, 티 마이너스 사, 티 마이너스 이 케이 사라질 거고 t로 나눌 수 있죠? t로 나눠주고 그리고 넘겨주면 마이너스 t 플러스 사가 티 마이너스 이 케이랑 같은 거니까 이 티는 이 케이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t 값은 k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. 음? 여기 t의 x좌표가 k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엠투는 여기다 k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되겠죠? 그러면은 대입하면 k 플러스 이 대입하면 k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다 k 플러스 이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k로 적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는 k 플러스 이 그리고 이 마이너스 k 그리고 k 플러스 이 그리고 음, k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엠투의 기울기인데 k 플러스 이, 이 마이너스 k, k 플러스 이, k 마이너스 이니까 얘 마이너스 빼주면 얘 사라지죠. 그러면 결국에 마이너스 빼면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엠투 기울기가 되는 거고 이 전개하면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아, 음, 그리고 마이너스 사가 엠투가 되겠죠? 그러면 엠원 곱하기 엠투는 마이너스 팔 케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팔 케이의 삼 승 그리고 사, 팔이 삼십이 케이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가 되겠네요. 요게 엠원, 엠투 곱한 거고 요거는 k의 삼 차 함수 그리고 k의 범위가 주어졌죠? 요거는 요런 꼴이 될 거니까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 k의 범위에서 여기다 다시 적어줄게요. K의 범위는 이 범위고 그리고 k의 식은 마이너스 팔 케이 삼 승 삼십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가 되겠죠. 미분하면 이십삼 케이의 제곱 육십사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팔로 묶어줄까요? 마이너스 팔로 묶어주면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음, 마이너스 팔로 팔 팔 케이 그리고 플러스 사가 되고 여기는 삼, 일, 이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, 이니까 여기가 삼분의 이죠. 그리고 여기가 이, k의 범위 k는 영에서 이니까 여기가 극소값이 되겠죠. 영에서 이 범위 k 값이 삼분의 이일 때 극소값을 갖겠네요. 문제는 극소값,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이 극소값이 최소값이 되겠죠. 여기다가 삼분의 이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여덟 배의 이십칠분의 팔이 되는 거고 플러스 삼십이 곱하기 구분의 사가 되겠죠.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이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 통분 이십칠로 여기는 마이너스 육십사가 될 거고 여기는 삼 곱해지겠죠. 그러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음, 이 곱해주면 육십사고 삼 곱해주면 육이 되는 거죠. 육 곱하기 육십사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구를 곱해지니까 육십사 곱하기 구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십에 육십사를 곱한 거고 여기는 육십사에 육을 곱한 거니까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사 곱하기 육십사가 되겠네요. 그러면 어차피 여기는 삼의 인수고 여기는 이의 인수니까 약분 될 리는 없고 육십사 곱하기 사는 사, 사, 십육, 사, 육, 이십사, 이백오십육. 답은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이백오십육이 되겠죠.